에이아이가 만들어내는 변화, 이제는 상상 이상입니다. 곧 일 인 유니콘 시대가 온다. 미국 에모리대 경영대학원 라지브가그 교수가 한 말입니다. 에이아이가 재무, 마케팅, 시장 조사까지 대신하면서 혼자서도 중견기업 수준의 일을 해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는 강조했습니다. 투자자의 신뢰, 조직의 문화, 사람의 감정, 그건 에이아이가 대체할 수 없다. 에이아이는 인간을 대신하는 게 아니라 인간의 역량을 키워주는 도구라는 겁니다. 이처럼 기술이 인간의 일을 바꾸고 있는 사이 한국의 과학자들은 인간의 마음을 해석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기초과학연구원은 만성 스트레스가 뇌전전두엽의 작은 당사슬 구조를 손상시켜 우울증을 유발한다는 사실을 밝혔습니다. 이 과정의 핵심 효소 에스티 쓰리 갤원이 부족하면 의욕이 떨어지고 다시 채워주면 증상이 완화됐습니다. 세로토닌 약물로도 치료가 어려웠던 우울증의 새로운 길이 열린 셈입니다. 에이아이가 세상을 혁신한다면 과학은 마음을 이해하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세상을 움직이는 건 기술이 아니라 그 기술을 사용하는 인간의 통찰과 감정입니다.